장마가 잠시 주춤하고 구름 한 점 없는 맑은 밤하늘이 오랜만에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대기 상태가 맑아서 행성이 잘 보일 것 같은 날입니다. 서둘러 망원경을 설치해봅니다. 한국천문연구원 홈페이지의 월별 천문 현상을 보면 오늘은 월령이 0인 날로서 달이 뜨지 않는 날입니다. 삭이라고도 하고 영어로는 달이 새로 시작한다고 하여 new moon이라고 합니다. 태양과 지구 사이에 달이 끼어있는 날이라 태양빛을 달 뒷면이 받기 때문에 우리는 달을 볼 수 없습니다. 달빛이 생각보다 세기 때문에 천문 관측에는 달이 없는 날이 가장 좋은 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심지어 새벽 3시 32분에는 합삭이라는 이벤트가 있는데요. 태양과 달과 지구가 정확히 일직선을 이루는 시간입니다. 관측 준비를 위해 천문 프로그램을 같이 볼까요? 새벽 1시 현재 이미 토성은 많이 떠올랐고 동쪽 하늘에서 목성이 막 떠오르기 시작합니다. 시간을 빠르게 돌려보겠습니다. 4시 30분을 지나 목성의 고도가 많이 올라왔습니다. 하지만 바로 해가 뜨게 되니 그 전에 관측을 끝내야 합니다. 토성과 목성을 중점적으로 관측해 보겠습니다. 관측하기 전에 육안으로 보았을 때는 어떻게 보일까요? 먼저 토성을 보겠습니다. 토성은 겉보기 등급이 0.68 등급이어서 눈으로는 잘 보이는 편이나 핸드폰에는 담기가 조금 힘듭니다. 반면 목성은 겉보기 등급 마이너스 2.3 등급으로 토성보다 밝고 따로 표시를 하지 않아도 영상에서 잘 보입니다. 핸드폰의 영상 최대 배율인 12배까지 확대해 보았습니다. 이제 망원경으로 관찰해 보겠습니다. 먼저 25mm eyepiece로 보겠습니다. 핸드폰 어포컬로 보는 거라 정확하지 않지만 우리는 81배로 확대된 토성을 보고 있습니다. 날씨가 매우 맑았기 때문에 최대한 깨끗하게 보기 위해 초점을 열심히 맞췄습니다. 핸드폰으로 조금 확대한 영상을 볼까요?
오늘 정말 잘 보이는 것 같은데요. 높은 배율의 eyepiece로 보면 어떨지 궁금해집니다. 그 전에 81배율로 본 목성은 어떨까요? 흐릿하지만 줄무늬가 보이고 앞뒤로 희미한 위성들도 볼 수 있습니다. 목성을 핸드폰으로 조금 확대해 보았습니다. 이제 9mm eyepiece로 바꿔서 226배 확대된 토성을 볼까요? 정말 정말 자세히 보면 토성 앞에 조금 떨어진 거리에 위성이 하나 보이는데요. 이건 나중에 기회가 되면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조금만 확대하면 토성 고리의 틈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잠깐, 혹시 고리 사이의 틈을 보셨나요? 영상을 되돌려 보겠습니다. 바로 이 부분이 조금 어두운 것을 볼 수 있는데요. 허블 우주 망원경이 찍은 사진과 비교해보면 비슷하죠? 우리는 이 틈을 카시니 틈 또는 카시니 간극이라고 부릅니다. 지금으로부터 무려 350년 전인 1675년에 카시니가 발견했다고 하니 정말 놀랍죠? 자, 그럼 우리는 다시 목성으로 가볼까요? 226배 확대하였습니다. 목성의 위성들도 잘 보입니다.
목성을 확대하면 그런데 여기서도 잠깐 제가 영상을 검토하면서 의문점이 하나 생겼습니다. 목성의 대표적인 모습에는 대적반이 보여야 하는데 그게 보이지 않았던 거죠. 다시 천문 프로그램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제가 목성을 관측했던 새벽 3시 17분경으로 시간을 맞췄고 목성을 확대해보면 대적반이 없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제 망원경의 한계 때문에 못 보는 건가 했는데 목성의 자전 때문에 볼 수 없었습니다. 시간을 빠르게 돌려보니 해가 뜬 아침이 되어서야 대적반이 보입니다. 다음엔 대적반도 관측해봐야겠습니다. 끝으로 망원경에 초점을 맞추는 과정을 조금 찍어보았습니다. 흐릿했다가 상이 맞는 부분이 생기죠. 정말 미세해서 나름 힘든 과정입니다. 잘 나왔던 영상을 보정해 보겠습니다. 지구의 자전에 의해 핸드폰 화면을 지나갔던 토성을 한자리에 묶어둔 다음 Auto Stacker 보정을 거친 후 Resistax 보정을 거친 후 색감을 바꾸면 완성이 됩니다. 비교를 해보면 많이 나아졌죠? 같은 식으로 목성도 보정해 보았습니다. 잘 나온 것 같아 뿌듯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